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시노펙스 금요일도 흐름이 살아있는데 상단 테스트 구간에 걸려 있습니다. 자, 앞으로 거래량이 크게 터진 뒤 가격 7,500원대 위로 올라타며 힘을 좀 이어가는 모습이에요. 지금 당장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. 위로 7,900원 이 부근의 전고점 돌파, 아래로는 7,200원, 7,300원대의 그런 지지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7,200원 이탈 시 속도 조절 필요하고요. 7,900원 돌파 시 거래량 동반 또는 7,300원 눌림 지지 확인 중 하나로 잡는 게 깔끔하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타점 잡는 것 그 누구보다 중요하다라는 건데, 이런 거 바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대응 전략이나 정보 제공, 그리고 기술적 분석, 거시적 분석 이런 것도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게 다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고, 계속해서 저희가 인원이 늘어나고 있는데, 자, 우리가 한 지금 850분까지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추가로 딱 이만큼까지만 받을 테니까 많이 요청해 주시고 빨리 요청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정보 제공이나 이런 것들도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받을 수 있는 방법, 자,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더보기란에 구독자방 링크가 있습니다. 자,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, 그냥 편하고 빠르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거 그리고 정보들 이런 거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. 그래서 우리 주식에서 뭐예요? 수익 다운, 수익을 얻어 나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이런 거 같이 최선을 다해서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